바로 걷기입니다. 제가 걷지 않고 자전거를 타거나 예, 승용차를 탔다면은 그 많은 책을 못 썼을 거예요. 걸으면서 천천히 봤기 때문에 예, 그랬거든요. 약보보다 식보가 낫고 식보보다 행보가 낫다. 이 말은 곧 약을 먹어서 보를 하는 것보다 밥을 잘 먹는 것이 보약이고 밥을 잘 먹는 것보다 걷는 것이 가장 건강에 제일 좋다. 조선의 실학자인 다산정약용은 걷는 것을 청복이라고 했어요. 예, 풀어 말한다면은 맑은 즐거움. 그래서 사르트르는 인간은 걸을 수 있을 때까지만 존재한다. 예, 나를 건강하게 한 세 가지 검은 것. 그 뭐 여러분들이 잘 아시죠? 예, 한번 새로 오신 김진수 씨는 세 가지 검은 것을 내가 뭘 먹었을 것 같아요?
글쎄요.
검은 콩 생각 안 나요? 검은 깨, 또
어, 코카콜라.
그것이 아니고 코카콜라, 커피, 그리고 매연.
어, 매연.
제가 예전에 서울대 보건대학원에 가서 에, 강연을 하는데 에, 한 삼백 명 정도 우리나라 의료를 책임지는 사람들이 다 모여 있었어요. 그래서 에, 예전에 전매청에서 담배가 해롭다 할 때 썼던 구호가 무엇이는지 아시는 분 내가 오만 원 드리겠습니다 했더니 아무도 못 맞히네. 자기들도 봤을 것인데. 여러분들 기억하는 사람이 있어요, 없어요?
뭐였죠?
참 모르고 살았대. 지나친 흡연은 건강에 해롭습니다. 이제 생각나지?
네.
다 있었잖아요, 그게. 그래서 내가 그랬지. 지나친 흡연은 건강에 해롭습니다. 여러분들이 지금 우리나라 사람들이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모든 사람들이 다 걷기 시작한다면은 불과 얼마 뒤에는 의사들하고 의학자들이 지나친 걷기는 건강에 해롭습니다 라는 것을 막 표로 붙이고 논문을 쓸 때가 올 것이다. 다 웃었어. 삼 년 뒤에 케이비에스에서 의학자가 나와가지고 근엄하게 지나친 걷기는 건강에 해롭다고 하면서 얘기를 하는 거야, 이게. 당장 사람들이 많이 걸으면 병원에 안 오잖아. 약국에 안 오고. 나 여지껏 한 번도 몸에 칼 대본 적이 없거든. 그렇잖아요. 걸어서 그런 거예요, 이게. 이게 우리가 실생활에서 많이 썼었던 것을 많이 활용하는 거예요. 제가 이제 해파랑길이랑 구십이 년부터 만났던 사람이 우리 스칼렛 박수자의 손 한번 들어봐. 그래가지고 내일 머리 많이 시켰지. 내가 이제 금강을 가를 때 그, 그 부남 지역을 걷다가 보니까 파출소가 있어. 그래서 내가 그랬지. 파출소 가서 우리 회원들이 그때는 뭐 사십 대였었으니까 전부 다 가서 이렇게 커피 좀 얻어놓은 거라고 했더니, 아, 어떻게 가서 커피를 달라고 그래요. 그래서 내가 그랬지. 예전에 다 파출소 앞에 써놨던 것이 지선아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
그랬더니 그냥 용기를 내가지고 와서 오니까 그냥 그 사람들은 대민봉사에도 좋고 그냥 우리가 그냥 해양파출소에서부터 모든 파출소 것은 다 얻어먹었네 그냥. <laughs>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 그래 그런 것들을 다 활용을 해야 하는 거예요 이게. 제일로.